저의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신부와 서로 손을 잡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이루고자 합니다.
어릴 적 꿈에 그렸던 신랑과 서로의 손을 잡고 앞으로의 꿈을 함께 이뤄가고자 합니다.
그 첫 시작을 약속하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가족과 친지 소중한 분들 앞에 섰습니다. 삼 년 전 저는 소개팅에서 동그랗고 예쁜 얼굴의 그녀에게 한눈에 반했습니다. 저의 잘생긴 외모가 부담스러웠던 탓일까요? 그녀는 저를 <laughs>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고 저는 남자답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갔습니다.
삼 년 전 당신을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졸음 가득하지만 묘하게 잘생긴 그 얼굴에 넘어간 것 같습니다. 표현이 서툴었던 저는 당신을 만나고 나서 사랑이라는 단어 말고도 사랑을 표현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평소에 장난기가 넘치지만 우리의 추억이 담긴 사진을 편지와 함께 앨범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 내게 선물해 주었을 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고 느꼈고 당신과 함께 평생 함께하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오래 보아야 알 수 있어 포기하지 않고 지켜본 저의 끈기에 저도 놀랐습니다.
서로 너무 다른 시간과 삶을 살았던 저희가 만나 연인이 되었고 삼 년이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은 인연이 아니라 기적임을 늘 기억하며 서로의 존재에 감사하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은 힐링을 하러 여행을 가야 한다는 아내의 말을 기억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경제활동을 최대한 오랫동안 하겠습니다.
돼지를 키우고 싶다고 한 남편의 말을 기억합니다. 귀여운 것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평생 귀여움을 유지하며 우리는 맛있게 살자라고 한 남편의 말에 보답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게 많은 아내를 위해 무엇이든 응원하고 도와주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그 응원에 힘입어 돈 많이 버는 능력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서로의 평생 함께할 친구로, 연인으로, 배우자로
당신을 사랑하며 우리를 위해 살겠습니다.
가족과 친지, 하객 앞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서약합니다.
신랑 이남규,
신부 오혜정.
성혼선언문. 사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은 인생의 첫 발을 내딛기 위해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빛나는 앞날을 축복하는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께서 한마음으로 축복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신랑 이남규 군과 신부 오혜정 양은 사랑하는 가족, 친지 그리고 소중한 지인들 앞에서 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이 혼인의 증인이 되어 이제 이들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사회자 한지연.